네, 강프로입니다. 자, 오늘 에코프로머티 한번 볼 텐데 일단 종가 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어, 걱정하실 것 같습니다. 뭐 지난주 목요일 날 반등이 좀 세게 나왔어요. 한 십육 퍼센트 정도 나왔는데 지금 다시 육 퍼센트 정도 빠지니까 뭐 더 빠지는 거 아닌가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이거 기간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뭐 급락하고 많이 끝나고 그런 게 아니라 이월 칠일 되면 끝이에요. 이월 칠일 날 실적 발표 나오고, 그쵸? 아마 장 끝나고 나올 텐데 실적 발표하고 나서 그 다음 날에 개파락하면서 어, 저가를 형성할 부분이 있고 그 저가 형성 이후에 확인하고 나서 매수하는 겁니다. 무조건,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내가 주식 살 때 싸게 살라고 노력하지 마세요. 여기 이월 일일 날, 그쵸? 지난주 목요일인데 이때 십육 퍼센트 상승할 때 제가 정확히 영상에서 이야기 드렸었어요. 싸게 살라고 하지 말고, 그쵸? 확인하고 매수해야 된다. 근데 확인이 됐다. 근데 아직까지 스케줄이 하나 남았다. 그게 이월 칠일 날 나오는 실적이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근데 주식은 뭘 한다 그랬죠? 선반영한다 그랬죠? 그 선반영하는 부분이 어디부터 와요? 에코프로 비엠부터 오잖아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전구체가 어디로 들어갈까요? 양극재로 들어가는데 그 양극재를 만드는 데가 어디예요? 에코프로 비엠이다. 근데 에코프로 비엠의 성장성이 훼손됐어요. 단기간에 보면 실적 기준에서 본다면요. 찍혀있는 실적 기준에서 그러면 성장성이 훼손됐다고 볼 수 있겠죠. 그건 맞아요. 그건 맞는데 성장성이 훼손되는 부분도 업황 자체가 꺾이는지를 봐야 돼요. 근데 이차전지는 업황 자체가 꺾일 수 있어요? 없잖아요. 애초에, 그쵸? 전기차 시대는 옵니다. 이게 무언가 뭐 변화에 의해서 오는 게 아니라 정부 정책의 방향이 그쪽 방향으로 아예 그냥 확실하게 그냥 잡혀 있어요. 그쵸? 정확하게 잡혀 있다. 근데 지금 길거리 돌아다녀 보면 전기차가 많은가요? 아니면 내연기관차들이 많은가요? 당연히 내연기관차들이 압도적으로 많아요. 그러, 그러면 우리가 이걸 좋게 봐야 돼요? 나쁘게 봐야 돼요? 전기차는 늘어나고 줄어들고 있습니다. 물론 판매량이. 근데 거기서 현대차, 기아차 뭐 이런 쪽으로 강한 것도 지금 최근에 강한 것도 전기차, 즉 친환경차에 대한 판매량이 굉장히 많이 늘고 있어서 그래요. 이거 지금 보면 어 작년 사 분기 실적 보잖아요. 테슬라 실적은 엄청 엉망이었어요. 근데 현대차, 기아차는 굉장히 좋잖아요. 근데 친환경차에 대한 판매 자체가 굉장히 늘었다. 즉 상품성이 굉장히 좋다. 근데 이런 부분이 뭐 보조금이나 이런 영향이 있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이차전지가 꺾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물론 시세가 이미 꺾인 건 맞습니다. 그쵸? 에코프로비엠 같은 건 꺾인 건 맞아요. 근데 여기서 아예 그냥 작살나고 안 올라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산업 자체가 그냥 없어져야 돼요. 근데 그럴 수 있어요? 없다는 겁니다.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게 그거예요. 그러면 제가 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에 대해서 집중을 해야 된다고 말씀드려요? 신고가 종목이기 때문에 그런 거고, 그러려면 기준이 되는 게 있어야 돼요. 내가 어떤 종목을 매매를 할 때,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를 매매를 하더라도 미증시에 대한 상황들을 지속적으로 체크해 가면서 내가 매매를 하고, 반도체 관련주들을 매매할 때도, 그쵸? 미증시에 대한 상황, 삼성전자에 대한 상황, 이런 부분들을 다 체크를 하면서 매매하잖아요. 근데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간단하다고요. 에코프로 비엠을 보면서 내가 기준 가격을 잡으면 됩니다. 확인을 에코프로 비엠으로 하는 거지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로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기준에서 내가 매매할 수 있는 가격대를 잡는 게 핵심 사항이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대형주고 에코프로 그룹을 다 통틀어서 보면 이제는 뭐 현대기아차 보다 지금은 많이 하락했기 때문에 어, 그 쪼그라들었지만 현대기아차보다 더 높은 가격대를 형성할 수 있는 게, 자, 생각해보세요. 내연기관 시대죠 지금도. 근데 이때 보쉬가 벤츠 비엠더블유보다 시가총액이 더 높습니다. 왜 이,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벤츠 비엠더블유는 자사의 차만 판매를 하죠. 근데 보쉬에서 나가는 직분사 엔진에 들어가는 인젝터는요, 벤츠에도 들어가고 비엠더블유에도 들어갑니다. 그러면 배터리에는 뭐가 들어가요? 양극재가 들어갑니다. 물론 양극재가 퓨처엠에서도 만들고요. 그쵸? 퓨처엠에서도 만들고 뭐 여러 가지 다 만들어요. 예를 들어서 뭐 에코프로 비엠에서도 만들고 퓨처엠에서도 만들고 엘엔에프에서도 만들고 이렇게 만드는데, 여기서 경쟁을 한다고 한들 그 수요를 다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계속 나오는 말이 뭐예요? shortage 나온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양극재 shortage가 나오면 뭐가 나오겠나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그쵸? 뭘 만들어요? 전구체에 대한 shortage가 나올 수밖에 없다고요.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는 거고, 그 중에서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될 건 신고가 종목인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다. 그쵸? 그러면 이 추적하는 과정 속에서 내가 다른 신고가 종목을, 지금 시장이 안 좋은데 다른 신고가 종목을 매매를 하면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에 매수할 수 있는 자금을 확보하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주식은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 됩니다. 그쵸? 분산 투자해야 돼요. 자, 그랬을 때, 그쵸? 다른 신고가 종목을 어떻게 공략을 하는지 실제 매매한 내용을 토대로, 그쵸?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월 오일, 그쵸? 시장가 매수 코리아 에프티 여덟 시 사십칠 분, 그쵸? 정확하게 장 시작 전에 시장가 매수 진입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때 코리아 에프티의 상황을 보면, 자, 보세요. 제가 지난주부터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이 있죠. 자, 내용을 보면 여기 이월 이일 사천이백 원, 그쵸? 그리고 오늘 사천사백구십 원에 매수를 했고 평균 가격을 신고가 구간에 정확히 맞춰놨습니다. 그쵸? 이건 지금 제가 뭐 하고 있다는 겁니까? 매집을 하고 있다. 그쵸? 분할 매수를 하고 있다. 근데 분할 매수를 싸게 살라고 하나요? 아니에요. 무조건 높여서 삽니다. 그쵸? 올라가는 걸 확인하고 매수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이 주의 기간 잡고 안 가잖아요. 그러면 매도해야 됩니다. 근데 리스크는 어떻게 해요? 영 점 사오 퍼센트, 많아봐야 일 퍼센트대. 이게 전부예요. 내가 하는 모든 주식이 대박이 터지진 않습니다. 손절하는 경우 있어요. 근데 그 손절을 막 치명적으로 엄청나게 해야 돼요? 그러면 안 된단 말이에요. 여기 보세요. 그쵸? 이 정도에서 끊어줘야 됩니다. 근데 이런 부분에서 내가 수익으로 전환됐다. 그것도 이 주 안에 수익으로 전환됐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일월 이십삼일, 일월 이십이일, 사만 육천팔백, 사만 팔천칠백 매수해서 어떻게 됐나요? 수익률 삼십일 점 구 퍼센트. 며칠 걸렸어요? 하나, 둘, 셋, 넷, 사 일 걸렸다. 그쵸? 근데 이 종목 뭐예요? 신고가 종목이다. 그쵸? 그래서 제가 매매할 때 무조건 신고가 종목을 매매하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이 정도의 탄력적인 시세가 나오니까. 그럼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어때요? 에코프로 그룹의 실적이 언제 나오죠? 이월 칠일 이후에, 그쵸? 이런 류의 움직임을 보기 위해서는 확인하고 매수를 해야 된다. 사실 일주일 만에 삼십 퍼센트씩 수익 낸다? 이거를 유지할 수 있다고 해보세요. 물론 중간중간 손절이 있겠지만 그 손절은 내가 매매하는 과정에서 커버할 수 있을 정도의 손절만 해야 됩니다. 그 기준을 잡았을 때 가능하고요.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렸죠. 코리아 에프티로. 그쵸? 자, 그래서 내가 진짜 가격에 대해서 이해를 했을 때 이 정도의 수익이 가능하다. 그리고 다른 종목을 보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일월 달에 반도체가 강했으니까 뭐 가온칩스, 그쵸? 가온칩스 같은 경우에 어때요? 매수 매도 매수 매도 계속 어 제가 병행을 했죠. 근데 이 구간에서 매매를 많이 했어요. 왜 많이 했어요? 시장이 안 좋으니까. 그쵸? 빨리빨리 팔아야 되잖아요. 빨리빨리 사고 빨리빨리 팔아야 되잖아요. 근데 이랬을 때 어떻게 돼요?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씩 수익을 낸다. 십구 일, 일월 이십오 일 이런 식으로 수익을 낸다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어때요? 그쵸? 매도하고 끝. 그리고 급락. 그러면 이게 시세 끝나요? 아니에요. 반도체 그냥 끝나나요? 에이아이 끝나요? 그거 아니죠. 그쵸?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가격대를 지속적으로 추적을 해야 되고 반도체 종목에 대한 저변을 계속해서 늘려가야 돼요. 예를 들어서 뭐 어보브 반도체 같은 경우에 보더라도 딱 사 일 동안 이십일 퍼센트 무슨 종목 신고가, 에이치엘비랑 아까 전에 똑같죠? 에코프로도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 마지막 기한이 이월 칠일입니다. 자, 그래서 매매하는 과정 중에 내가 정말 어렵게 진행하고 있다. 그쵸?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에 물렸다. 그럼 소통방에 와서 제가 가격하고 다 공개를 할 테니까 소통방에 입장하시고요. 무료로 진행합니다. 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그쵸? 그래서 그쵸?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소통, 자, 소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매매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공개를 한다고 했죠. 그래서 여기 신고가 검색기 이월 달에 제가 요 내용을 토대로 어떻게 종목을 추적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강의를 소통방에서 진행할 거고, 그리고 요 내용을 수익 모델, 즉 가격에 대해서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요 내용에 대한 부분을 함께 준비를 했는데 요것도요 제가 무료로 공개를 한다. 근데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소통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 제가 신고가 검색기 수익 모델 그리고 소통방 입장 링크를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로 돌아와서 보면 결과적으로 그래요. 이거 왜 떨어져요? 이제는 에코프로 비엠에 비해서 자, 오십 퍼센트만큼의 평가를 받았다. 그쵸? 자, 그러면 오십 퍼센트만큼의 평가를 받았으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당연히 에코프로 비엠의 가격대가 올라갈 부분을 확인하고 매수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랬을 때 수익률을 떠나서 수익 금액을 키울 수 있습니다. 왜? 보유기간을 낮출 수 있으니까. 소통방 아까 전에 얘기할 때 제가 뭐라 그랬나요? 보유기간을 낮추기 위해서 뭘 해야 된다 그랬어요? 가격에 대해서 집중해야 된다 그랬죠. 가격을 잘 잡았을 때 보유기간 낮출 수 있고, 그랬을 때 정말 일주일, 이주일 안에, 최장 이주일입니다. 그래, 이 정도는 돼야 기간을 낮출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간 안에 정말 삼십 퍼센트, 적게는 이십 퍼센트, 많게는 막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또는 그 이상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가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으로 준비를 해왔는데, 단기 뭐라 그랬어요? 이 주. 그쵸? 이 주 안에 뭐예요? 수익 전환. 안 되면 어떻게 해요? 일 퍼센트 전후의 손절. 기간 얼마? 이 주. 그러려면 가격을 디테일하게 잡아야겠죠. 모든 종목이 대박이 터지진 않지만 시장 주도주가 되는 모든 종목은요, 신고가 구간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가격에 대한 부분 반드시 확인이 필요하고, 이 내용을요 제가 여기 이십 페이지에 걸쳐서 아주 상세하게 어, 준비를 해놨고, 이 내용도요 제가 무료로 공개를 하지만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머티 자, 머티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시청해주셔서 진짜 감사드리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신고가에 대한 이해 그리고 파악입니다. 그래서 매매하는 과정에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될지, 그리고 신고가를 파악해야 되는 이유는 뭔지, 그리고 파악을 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그리고 이월 그리고 삼월, 사월 굉장히 중요한데 이때 어떤 신고가 종목을 공략을 해야 되는지를 제가 상세하게 어, 내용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서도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어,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십이월 달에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어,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티에스엠씨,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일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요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어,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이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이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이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뭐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이십일 퍼센트, 그쵸? 대략 삼에서 사 일 동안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에이치엘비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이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일월 이십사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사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사월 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사월 달 총선부터 시작해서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십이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에이치엘비처럼, 그쵸, 삼십일 점 구 퍼센트 걸린 시간은 사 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십삼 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만 원부터 육만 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총선에 집중하는 게 맞다. 그래서 총선 관련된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총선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